어, 잘생겼다. 팬미팅 같아요. 저 카메라 좀만 내려주세요. 안 보여요.
네, 안녕하세요. 그 영화 형을 연출한 권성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밖에 지금 첫눈이 오고 있네요. 예, 이렇게 또 첫눈 오는 날 또 저희 영화 보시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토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네, 아, 진짜 꽉 찼네요. 네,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 첫눈이 오는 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첫눈 오는 날에는 또 브로 코미디죠. 네. <laughs> 예, 여러분들 진짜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신 만큼 또 주위 분들 많이 추천 좀 해드리고 어, 나중에 어, 흥행해서 지금 또 잘 되고 있지만 흥행해서 또 다시 인사드리는 그날을 기약해 보겠습니다. 아, 뭐, 뭐라고요? 쩔어. 기대해 볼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배우 김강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보다 작은 어, 함성과 박수 감사드리고요. 에이, 또 이거 시킨다고 하지 마세요. 시킨다고 하지 마시고 어, 어디 가요? 네, 저도 잘 모르는 곳을 아시네. 아무튼 너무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사진들 많이 찍고 계시는데 이거 소장하지 마세요. 널리 널리 퍼뜨리셔가지고 영화, 영화 형이 오백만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힘을 믿겠습니다. 한국 영화 파이팅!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배우분들께서 지정해 주시는 좌석분들 나오시면 되거든요. 예, 바로 말씀해 주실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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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무나 그냥 해볼게요. 제이열, 제이열 십일 번. 네, 나오세요.
어, J! J? G!
A, A, A. A에 칠 가자, 칠. 다시! 알았어요. 나오세요.
어,
저희 저희 형의 광팬이 되시라고 형광펜.
네, 그러면 저희 그 재밌게 영화 보시고요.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 인사드리. 네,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생겼다.